이번에 드릴 질문은 이제 중학교 선생님이시잖아요.
네. 네.
사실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갔을 때 무너지는 친구들이 많고, 반대로 초등학교에서 이렇게 공부를 해왔더니 중학교에 가서 전교 일 등 하더라, 이런 친구도 있거든요.
네. 음, 네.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 사실 그런 케이스였어요.
네.
작가님이 오셨는데 초등학교 때 아이가 자기 주도적으로 튼튼하게 해놨더니 중학교 가자마자 전교 일 등을 해갖고 지금 과학고등학교까지 들어가요.
네. 음, 음.
네, 학원비가 뭐 고등학교, 과학교 뭐 팔만 원밖에 들지 않았다는 사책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요 질문이 사실 그게 연장선이면서 더 전문가적인 견해를 줄 수 있으니까 국어, 영어, 수학 중에서 네, 다 이야기 좀 좋은데 네, 어, 책도 좀 봐야 되니까 네, 특히 영어 교과시잖아요.
네. <laughs> 네, 뭐. <laughs> 네. 음. 네. 네. <laughs> 저는 또 영어, 네, 영어 전문이니까.
네, 중학교 입학 전에 영어 공부를 초등학교 때 이것까지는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서 와야지 아이들이 잘할 수 있다, 안 무너질 수 있다.
네. 중학교에서 안 무너진다. 음. 어, 저는 영어 지금도 우리 아이들, 학교 아이들이나 뭐 우리 집의 아이들한테 빠짐없이 얘기하는 게 단어를 열심히 외워라 예요.
아, 단어를 열심히 외워라.
네, 단어는 정말 필수거든요.
음.
이번에 졸업한 아이도 학교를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중삼이었을 때 제가 그 아이한테도 단어 열심히 외워라 해서 그 아이는 열심히 하긴 했어요.
오, 네.
성실하게. 했지만 그걸 피부로 와닿다는, 와닿는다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음.
근데 그 아이가 오자마자 저한테 한 얘기가 선생님 진짜 영어가 생명이더라고요. <laughs> 나한테 얘기를 하더는 거예요.
오.
그 정도로 자기가 생각했을 때 단어가 없으니 힘들었다라는 걸 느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얘기를 하시니까 학부모 입장에서 조금 여쭤보고 싶은 게, 시중에 와 있는, 사실 저희 집에 웬만한 책들은 다 와 있는데 보면 어, 그 국, 국정교과서 필수 영단어라 그래 있는 책도 있고, 뭐 삼, 사 학년 때 꼭 알아야 될 단어 이렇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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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야 돼요.
그러면 그 정도 선에서만 다 외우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더 이상이 요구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아, 제가 공교육을 담고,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런 말을 해도 되나 싶기는 한데, 우리 초등만 카페니까 제가 진짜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얘기를 해요.
네. 아, 그래 주시면 너무 고맙죠. 네, 슨, 저기 그 교육부 장관님하고 네, 학교 선생님들은 자, 귀 막고 눈 막아주세요.
음, 관계자는 잠시만, 네.
네, 관계자분 좀 나가 있어요. 네.
<laughs> 제가 그 초등학교 단어들이 이렇게 단어들이 사실 이렇게 등급이 등급 아닌 등급이 나눠져 있어요.
네.
초등 단어, 중등 단어, 고등 단어.
음. 단어, 고등 단어.
초등 단어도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중등 단어도 뭐 일 급, 이 급, 삼 급 이렇게 급수가 나눠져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사실 중학교까지 나와 있는 그 교재들 단어 어휘집 있잖아요.
네.
그거는 초등학교 때까지 다 해도 상관이 없다. 그 난이도는 상, 사실 거의 무의미하다고 봐도 좋아요.
음.
왜냐하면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안 나와요. 그리고 그 단어들을 초등학교 때 해도 전혀 어려운 단어들이 절대 아니거든요.
네.
한글 뜻도 그렇고 영어 단어도 그렇고.
그러면 삼 학년 때 이제 영어가 처음 시작됐을 때부터 단어를 많이 외우면 아이들이 지루할 수 있으니까.
지루할 수는 있죠. 그래서 그때는 게임 같은 걸 좀 하시면 좋죠.
아, 가볍게 삼, 이제 영어를 처음 할 때는 좀 가볍게 게임 같은 거 위주로 이렇게 하면서 하고, 네.
네, 가볍게 게임 하시면서 하시면서 문장 쓰기도 같이 하면 좋아요.
문장 쓰기 어렵지 않나요?
네. 저는 이제 문장 쓰기 진짜 좋아요. 아니요. 왜냐면 삼, 사 학년 애들은 생각이 되게 가볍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이들 생각이 없다는 게 아니고 되게 순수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문장 어떤 단어들이 주어지면 이렇게 삼, 사 학년 단어들은 좀 쉬워요. 뭐 어글리, 뭐 late, 뭐 이런 단어들이 나와요. 그러면은 그 단어로 못생겼다, 뭐 이런 단어만 들으면 이제 장난기가 발동을 해가지고 뭐 우리 언니는 못생겼다 라든지 <laughs> 어, 예, 라든지 뭐 이렇게 뚱뚱하다 그러면 우리 동생은 뚱뚱하다 라든지 뭐 그렇게 문장을 만들고 싶어 하거든요.
아, <laughs> 우리 아빠는 못생겼다. 음. 어, 그쵸.
그러면은 그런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슨, 몇 개의 단어가 필요한 거예요, 벌써. 언니, 나의 언니, 못생겼어.
음,
세 개의 단어가 필요해요. 어글리 하나로 지금 두 개가 더 필요하게 상황이 벌어졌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렇게 자기가 필요성이 생기면은 아이들은 공부를 하거든요.
네네.
나이와 상관이 없이.
음,
내가 이 문장을 너무 쓰고 싶어. 그럼 sister를 몰라. 그럼 엄마 sister를 어떻게 쓰는 거야? 우리 사전 찾아볼까? 해서 그러면서 또 단어가 하나 또 증가를 할 수 있는 거고. 엄마, 나의 엄마, 나의 여동생은 어떻게 쓰는 거야? 그러면 my라는 게 있대. 이런 식으로 알려줘서 또 증폭시킬 수 있고.
음. 그러면 이제 단어가 삼 학년 때는 그렇게 좀 재밌게 가면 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초등학교 때 중등 단어를 사실 외워도 상관이 없는 거다 레벨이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중등 단어는 한 몇 학년 정도 됐을 때부터는 해야 돼요?
오, 육 학년 때부터는 해주면 너무 좋죠.
해주면 좋다.
네. 늦어도 육 학년부터는 하시는 게 그래야 중학교 오면은.
왠지 왠지 느낌이 네, 차마 공격에 계시니까 그 제 입으로 제가 조금 해석을 제 느낌 해석인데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오 학년 때부터 하면은 good인데 늦어도 육 학년 때 안 하면 후회합니다라는 느낌처럼 들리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이게 이제 그 작가 선생님 말씀은 아니세요. 이게 그냥 제, 제, 제가 그 자해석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런 책들 좀 그러면은 또 우리가 단어도 있지만은 그럼 또 엄마들 또 영어 독서나 뭐 영어 도서관 보낸 케이스도 있는데 그것도 병행하면 이게 단어 공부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어, 그렇죠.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영어 도서관 보내는 거 굉장히 좋죠. 근데 정말 가서 아이들이 잘 읽고 <laughs> 왔는지 이해하시는 건 필요해요.
아, 그쵸.
저도 아이들을, 사실 저희 아이들이 외국에서 살다 온 적이 좀 있었어가지고, 네.
어, 진짜요?
그래서 한 초반에는 일반적인 한국식 학교, 아니, 학원에 보내고 싶진 않더라고요. 근데 영어를 해온 기간은 있으니 안 하면 금방 까먹잖아요.
음,
근데 저는 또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그냥 문법 가르치고 이제 중학교에서 가르치는 스타일만 제가 익숙하다 보니 아이한테 또 가르치긴 또 선뜻 이렇게 내밀기가 좀 껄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영어 도서관에 보냈죠. 그게 가장 그나마 원어민들이 영어를 습득하는 방식이 비슷하기 때문에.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좀 단어만 외우는 거에 대해서 좀 약한 친구들은 조금 같이 했을 때 재미를 느낄 수도.
네, 그렇죠.
자, 그럼 단어 말고도 또 있나요?
좋죠.
단어만 하면 될까요, 그냥?
음, 근데 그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그렇게 보냈을 때 좀 체크는 하셔야 돼요, 어머니.
네. 네. 아, 그렇죠. 체크는 아까부터 하셔야 된다고.
도서관, 도서관에 보냈더니 저희 아이들 믿고 보냈는데 어, 단어를 많이 알고 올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생각보다 읽을 수 있는 단어, 분명 학원에서는 잘 읽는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저도 믿었어요. 우리 애가 잘 읽겠거니.
음.
왜냐면 살아, 살다 왔으니까.
자, 그럼 딱 제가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단어를 외워야 된다.
음.
어, 두 번째, 믿는 것과 확인한 것은 다르다.
네, 네, 정말 다릅니다.
네.
꼭꼭 확인하셔야 돼요.
네.
진짜 잘 읽을 수 있는지.
사실 이거는 뭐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같으니까.
근데 네, 확인하실 때 또 진짜 이놈 잘 읽나 보자 이렇게 <laughs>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안 되죠.
안 돼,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아이들 싫어하죠.
음.
네.
그러니까 번갈아 가면서 읽듯이 하시면 되고, 뭐 엄마 뭐 영어 잘 못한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읽는 거냐라든지, 그러니까 아이의 입에서 뭔가 나오게끔 이게 공부다라는 이 접근이 하지 마시고, 뭐 한 줄 한 줄, 뭐 너는 뭐 여, 여자 역할 해봐라, 나는 남자 역할 해볼게, 그렇게 역할을 바꿔가면서 읽으셔도 좋고, 아무튼 가볍게 다가가시는 거 잘 아시죠?
음.
어머니도 많이 공부하셨기 때문에.
네, 네, 네. 저도 그러고 있어요. 이제 아들하고 있으면은, 네, 제가 발음하면 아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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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아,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그게 뭐야, 네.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해줄게. 따라해봐, 따라해봐. 어, 처음에 창피해갖고.
그쵸.
네, 근데 굉장히 재밌어 하더라고, 본인은.
어, 그럼요. 애들은 엄청 신기하죠.
네, 그렇게라.
재밌죠.
확인 받는 느낌처럼이 아니라 아이가 오히려 자존감을 느낄 수 있도록 자기 능력을 뽐낼 수 있도록 좀 빛내줘라.
네, 하지 마. 그러시면 안 돼요. 네. 그런 식으로, 네.
네.
엄마의 목표는 확인이지만 들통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그럼 단어를 결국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건 뭐가 있을까요?
네.
중학교 가기 전 초등학교 때. 단어만 하면 되나요?
단어랑 문장 쓰기만 하셔도 사실은 그 문장 쓰기 속에 문법도 다 익힐 수가 있거든요. 이제 추, 초등학교 때는 뭐 이렇게 삼, 사 학년은 되게, 되게 우스꽝스럽게 뭐 못생겼다, 뚱뚱하다 뭐 이런 걸로 문장을 만든다면, 이제 조금 더 올라가기 시작하고 한 사 학년, 오 학년, 오 학년 정도만 되면은 뭐 우리 엄마는 학교, 어, 학교 갈 때 일하실 때 운전을 하십니다 라든지 좀 문장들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져요.
음. 네.
왜냐면은 그 문법도 슬슬 배우기 시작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자기가 공부한 걸 그 문장으로 쓸 때, 저는 이제 단어만 외울 때 쓰라고도 얘기는 안 하고, 문장을 모든 걸 공부를 했을 때, 문 하나의 독해문을 읽었어도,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엄마는 직장 나가실 때 운전을 해요. 이거는 저희 아이가 글을 하나 읽고 쓴 거거든요. 어, 그래, 뭐 이렇게 교통수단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이었어요.
네.
그, 그 글을 읽고, 그럼 우리 가족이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는지 한번 써보자. 그러면 그런 글을 쓸 때 문법에 맞게끔 어, 아이도 어떻게든 읽은 내용과 비슷하게 쓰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문법 지식을 가지고 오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본인도 알아요.
네.
제가 굳이 얘기를 안 해줘도 몇 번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어?
음.
이거 아닌데? She 뒤에 he 뒤에 사실 s, es 붙이는 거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아이들. 그거 중학생들도 어려워해요.
그렇죠.
근데 문법 가지고 죽으라고 공부를 해봐야 분명 문법 책에서는 I am, 뭐 she, she goes to school, 뭐 이렇게 goes라고 얘기를 잘 해요.
음.
근데 그거를 우리 쓰기 수행평가에서 적용을 해서 써봐라. 중학교 오면은 쓰기 수행평가를 보거든요.
아.
쓰기 수행평가를 보는데 아이들의 지식을 사용해서 아이들의 얘기를 꺼집어, 끄집어내서 영어로 써야 돼요. 근데 분명 문법책에서는 그렇게 잘 맞추던 아이가 그 글을 쓸 때는 엉망진창으로 써요, 진짜.
네.
She, go, 막 과거 시제인데 she, went, went, went에다 막 s 붙이기도 하고 막 난리가 나요. 그런 사태를 막으려면 문장 쓰기를 하시고 문장 쓰기를 시키실 때 몇 번만 반복해 보면 아이가 자기가 알아요. 어, 이거 아닌데?
네.
어, she 뒤에 이렇게 간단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라고 스스로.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질문에 대해서 좀 정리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면 중간에 제가 막 웃기고 그래갖고 여러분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어, 초등학교 때, 중학교 가기 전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단어를 암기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한 오 학년부터는 중학교 단어까지도 섭렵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하는 거를 이제 제가 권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그 단어를 공부가 어느 정도 되어가면 문장을 쓰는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부모님들이 직접 이제 하시-, 해주시면 가장 좋지만 저, 저, 저처럼 자신이 없으면 아우 벌써 자신이 없을 것 같고 제가 막 떨고 있어요. 네. <laughs> 이렇게 떨리는 분들은 약간 학원의 도움을 받아도 좋다.
음.
하지만 마지막에 결정적인 거는 꼭 부모님이 잘 하고 있는지, 아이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요것만 따라 하셔도 영어는 중학교 가서 힘들어하지 않고 잘 적응할 수 있다 라고 여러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머지 국어와 또 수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여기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주어진 시간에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그것까지 내놔라고 하면 내가 나쁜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이 <laughs> 돈 없으시면 도서관에 가서라도 꼭 네, 이 책을 대여해서 보시고, 일단 저는 제가 다 읽어봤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책 일 권도 안 팔려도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제 책 아니니까. 그런데 여러분 아이들을 훈육하는 데 있어서, 교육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진짜 어떤 현실적인 방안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아이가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는 게 좋습니다라고 적혀 있는 게 아니고, 아이가 국어를 자기 주도적으로 하려면 부모가 뭘 해줘야 되고 뭘 체크해줘야 되고, 그리고 학원을 보낼 거라면 어떻게 가야 되는지, 무엇을 봐줘야 되는지, 이런 거를 실천적인 방안을 세 명의 자녀를 키우면서 이제 일단 첫째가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 그 전에 어, 가장 또 선생님 이전에 부모로서 아쉬웠던 부분들에 대한 실천 방안들을 정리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딱 보면은 수학 문제지, 뭐 영어 문제지, 국어 문제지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있더라고요.
네.
이거는 사실 제가 볼 때 출판사 가면 음, 아주 기분 나빠할 거예요. <laughs> 네. 특정 출판사들이 알면 그만큼 여러분들께는 진짜 도움 되는 내용이고, 사실 여러분들 굉장히 관심 있어 하시는 내용이니까 책 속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를 네, 천 퍼센트 추천드립니다.
그럴까요? 음, 네, 그러네요.